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어, 이거는 우리 기독교인이라면 너무나 익숙하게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고난의 길을 걸어가시고 십자가를 지셨다. 근데 이 고난을, 어, 고난은 어, 아주 다양하지 않습니까? 어, 그리고 고난이라는 어, 용어는 상당히 추상적입니다. 근데 이 고난에도 다양한 종류들이 있습니다. 어, 육체적인 고난이 있고, 그 다음에 어, 마음의 정서적인 고난이 있고, 그 다음에 영적인 고난이 있습니다. 그리고 육체의 고난에도 상당히 다양한 종류들이 있고, 어, 정서적이고 어, 영적인 고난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우리 주님은, 우리 주님께서 고난을 당하셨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알지만은, 우리 주님이 당하신 고난이 어떤 고난을 말하느냐, 다양한 고난을 당하셨는데, 그 이제 고난의 그 하나의 모습을 오늘 삼 절 말씀은 우리에게 자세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빛이 프리즘을 통과하면은 일곱 가지 색깔로 나타나는 것처럼 우리 주님이 당하신 고난은 다양한 측면에서 당하신 것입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 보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무엇보다 멸시를 당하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멸시라는 표현이 삼 절에 두 번 나오고, 또 이사야 오십삼 장에서 그가 멸시당한 모습들이 몇 군데에서 나옵니다. 여러분, 멸시와 경멸을 당해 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 사람들로부터 어렸을 때나 아니면 직장에서 왕따를 당해 본 적이 있습니까? 투명인간 취급을 받아본 적이 있습니까? 시댁에서나 아니면 어떤 모임에서 나를 없는 사람 취급당하거나, 그거는 오히려 낫지만은 나를 적대적으로 느끼면서 외면하고 아니면은 듣기 싫은 말을 여러분 받은 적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멸시를 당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고난 당하셨다. 이거는 어떤 의미에서는 아름답게 보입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예수님이 멸시를 당하셨다는 것입니다. 멸시에는 뭐가 포함됩니까? 경멸이 포함되고 조롱, 냉대, 적대감이 포함됩니다. 비인격적으로 대우를 받는 것을 당연히 포함하는 것이고, 언어적이고 비언어적으로 어, 그 나를 대하는 태도, 그게 다 멸시의 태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육체의 고난과 어, 멸시당함, 여러분 어떤 것이 더 힘들겠습니까? 여러분, 그거는 무게를 잴 때 육체의 고난보다는 경멸을 당하고 멸시를 당하는 것, 그게 훨씬 더 크기가 크고 어, 마음의 아픔을 더 크게 가져다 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멸시를 당했는가? 오늘 삼 절 자세히 보니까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다는 것은 사람들로부터 쓸모없는 돌멩이 취급, 쓰레기 취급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를 처치하여 없애버리자라고 하는 그런 대우를 받으셨습니다. 근데 그가 멸시를 받은 장면이 오늘 구체적으로 나타납니다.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했다. 얼굴을 가린다는 것은 그 모습을 내가 보기도 싫다라고 해서 고개를 돌리고 돌아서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고난당하셨다. 이거는 우리가 믿음생활 하다 보면은 믿음도 있다고 하니까 너무 아름답게 승화가 되어 있지만은 그리스도가 당하는 고난의 하나의 모습은 뭔가 하면 사람들로부터 버림당하고 외면당하고 무시당하고 했던 것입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뭡니까? 오늘 삼 절에 보니까 간고를 많이 겪고 질고를 아는 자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간고와 질고라는 것은 익숙한 표현이 아닌데 둘 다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간고, 간고라는 것은 힘들고 고생스러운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아주 어려운 고난을 겪었다. 이게 간고를 겪은 자다. 그다음에 질고는 뭔가 하면 질병을 통해서 고통을 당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려운 일을 당하고 육신의 고통을 당하고 피곤하시고 연약하여 힘든 그런 일들을 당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고난을 하면은 우리가 고난의 십자가를 지는 것으로만 생각하지만은 그 십자가로 걸어가면서까지 예수님은 고난과 멸시와 천대와 아픔을 많이 겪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모든 사람으로부터 거절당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길들을 우리가 어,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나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을 해보면은요, 예수님은 모두에게 거절당하십니다. 빌라도에게 거절당하셨습니다. 빌라도가 그를 정죄했습니다. 헤롯에 의해서 거절당했습니다. 유대인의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거절을 당했습니다. 가룟 유다로부터는 배신을 당했고 예수님의 제자들로부터도 거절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본적으로 누군가가 멋지고 아름다운 길을 걸어가면 환호를 해줍니다. 운동을 하거나 손흥민이 막 열심히 뛰고 누가 열심히 하고 성적을 내면은 어마어마한 함성 소리와 응원 소리와 지지를 하고 요즘에는 팬심들이 만들어져서 거기에 열광을 하고 박수를 쳐줍니다. 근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비밀로서 이 땅에 오셔서 걸어간 그 길은 환호의 길이 아니라 경멸과 멸시와 배반과 우리는 그를 모른다라고 하는 그런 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다 그분을 거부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몰랐고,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베드로와 예수님의 제자들마저도 다 부인하고 예수님을 떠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아, 예수님 고난당하셨네, 안 됐다, 슬프다. 아, 오늘 본문에 보면은 멸시도 당하셨네, 이분은 왕따를 당하신 분이네, 사람들이 다 그를 미워했네. 그 의미가 뭐냐? 그 의미가 우리가 한 세 가지 정도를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가만히 묵상하면서 첫 번째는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아무도 그분의 그 길에 보탬이 되지 않았다라는 생각, 사실입니다.
우리 주님이 어제 말씀드린 대로 걸어가신 그 길은 하나님의 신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일입니다. 아무도 예측하거나 어떤 예상했던 길이 아닌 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입니다. 그런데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에 오히려 정반대로 모두가 경멸하고 멸시하고 무시하고 그리고 배반하고 그분을 부인했습니다. 모두가 부인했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구원의 길에 도움을 줄 만한 인생은 아무도 없었다는 거죠. 사람이 도와서 어떤 유력한 사람이 돕거나 명망가가 돕거나 실력자와 권세자들이 우리가 힘을 보태줘 가지고 우리의 집단 의지로 이 구원을 이루어내는 그 일에 어느 누구도 소망이 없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분이 당한 그 멸시와 경멸과 고난과 슬픔과 아픔과 질병은 우리가 그분을 어떻게 되는가를 바라보면 우리 죄인들의 최선과 교양과 종교심과 능력으로는 그분이 가는 그 길에 어떤 도움도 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자기 백성의 땅에 오셨으나 자기 백성이 그를 영접하지 않았다는 그 사실을 통해서 우리 주님의 구원의 그 십자가의 길들은 아무도 인정하지 못했던 그 길을 걸어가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두 번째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는 바로 사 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인 것이다. 그 실상은 뭐냐? 우리가 몰랐던 사실은 뭐냐? 사람들이 몰랐던 사실은 뭔가 하면은 그가 당한 그 멸시와 천대와 그 슬픔과 질고와 그 모든 간고는 무엇 때문이냐? 우리의 질고를 당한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질고를 대신해서 지고 그 길을 가셨다는 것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 이 사실을 그들이 전혀 몰랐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어, 예수님 고생을 했는데 왜 고생하셨지? 라고 느끼는 것과 같습니다. 안 됐네. 어, 뭐 위대한 일을 했네. 근데 뭡니까? 나를 위한 것이라는 것을 모르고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여기에 눈먼 자들, 깨닫지 못한 자들, 여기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삼 절 뒤에 보니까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우리는 누굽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한때에 하나님의 백성인 자들도, 한때에 주님 앞에 있다고 했던 자들도 주님의 십자가의 의미, 그 그리스도의 고난의 의미를 전혀 모르고 그냥 아, 왜 그 길을 걸어가셨을까라고 생각하며 안타까워하고 외면하고 무시하고 그냥 그 길을 걸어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감사하게도 성령을 통해서 그 은혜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가 당하는 그 모든 슬픔과 멸시와 간고와 그 질고가 바로 죄인들, 그 죄인들을 위해서 그 길을 걸어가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세 번째이자 훨씬 더 실제적인 교훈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냥 퉁쳐서 십자가에 바로 돌아가셔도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인간으로 오셔가지고 고난당하지 않고 십자가에 바로 탁 돌아가시고 내가 할 일을 다 했다 라고 하면 되는데, 오늘 이사야 오십삼 장이 그려주는 대로 우리 주님은 멸시를 당해서 사람으로부터 버림받고 외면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고 질고를 많이 겪고 간고를 많이 겪고 억울함과 정죄감과 배신을 당하고 육체적인 슬픔을 당하시고 온갖 어려움들을 당하셨는데 왜 그렇게 하셨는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알 때 예수님이 우리에게 더 훨씬 더 가까이 다가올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그럴 때가 있습니다. 저도 몇 번 그런 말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아, 목사님이 어떻게 그걸 알겠습니까? 그 말 속에는 목사님은 그걸 알 리가 없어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럴 수 있습니다. 제가, 제가,
그럴 리가 없어 라는 말은 다양한 상황.
제가 여성들의 많은 상황을 제가 진짜 공감할 수 있겠습니까? 공감 못하니까 잘 모르는 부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사람은 자기가 당해본 일에 대해서는 다른 사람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좀 이상하죠? 제가 일찍 아버지를 잃어버린 사람에게는 훨씬 더 정서적인 공감을 가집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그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는 다 그렇습니다. 내가 이 호라비 사정을 과부가 안다는 속담이 있는 것처럼 내가 어떤 어려움을 철저히 당해보면 믿음의 사람들에게 어떤 일이 있습니까? 그런 어려움 당하는 사람들의 눈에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은 저 멀리 계시잖아요. 하나님은 우리 사정을 이해 못하잖아요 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겠으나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자, 지금 보좌에 계신 그분은 우리의 아픔을 헤아리지 못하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이분이 직접 멸시를 당하고 천대를 당하고 얼굴 돌, 돌림을 당하고 거절을 당하셨다. 질고와 멸시를 당하면서 채찍을 맞으면서 고난을 당하면서 그 길을 걸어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분 앞에 나간다는 것은 그냥 위대한 분에게 나가는 게 아닙니다. 그분께 가면은 그분은 우리의 형편을 아신다.
우리의 억울함과 우리의 슬픔과 우리의 고난과 내가 지금 당면한 나의 인생의 육체의 문제와 정서의 문제와 영적인 문제를 우리 주님은 모르는 분이 아니다 라고 그렇게 믿으면서 우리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왜? 그분은 친히 이 모든 것들을 당신의 몸으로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하는 법을 배우고, 그리고 이제는 자비롭고 동정심 많은 대제사장이 되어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분으로 그분은 지금 우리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 이 말씀을 다시 보시면은 우리가 성경이 이 삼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 구원자가 멸시를 당하고 간고를 겪고 질고를 겪고 여러 가지 저러 가지 아픔과 슬픔을 당한 이유가 우리가 그냥 이 공식적으로 우리의 죄를 위해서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셨다라고 하는 것은 당연하거니와, 오늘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것은 괴로울 때, 내가 사람들에게서 위로받지 못할 때, 인생에서 해결할 수 없는 그 곤고한 일들을 만날 때에 우리가 주님을 왜 의지하고 바라볼 수 있는가에 대한 강력한 고난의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고난을 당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주님을 넉넉한 그분 앞에 달려가고 엄살을 부리고 그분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주님이 우리 옆에 계시다. 이 주님이 나의 예수님이다. 이 주님 앞에 우리는 기도할 수 있다. 이것이 우리의 진정한 소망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짠 하고 나타나셔서 십자가만 멋지고 장엄하게 지시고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은 고난의 길들을 기어이 기어이 걸어가셨는데, 그거는 완전한 우리를 위한 구원자가 되기 위한 우리 주님의 결단이요 선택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그래서 우리의 모든 처지를 이해하십니다.
여러분이 당하는, 인생으로서 당하는 남들에게 말하기도 부끄러울 수 있는, 아니면은 나만의 그 어려움, 그 문제도 가만히 보면은 우리 주님은 다 경험하고 그 모든 과정에서도 승리하고 주님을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고난의 주간을 묵상하면서 무엇보다 저는 우리 주님의 슬픔에 대하여 슬퍼하기보다는 오늘은 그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지를 잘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내가 당하는 인생의 마디마디마다에 있는 그 어려움과 숙제들을 우리는 언제든지 주님 앞에 가져갈 수 있겠구나 생각하면서, 여러분 그 찬양 아시죠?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그리스도의 초상화를 꺼내놓고 뚫어졌듯 쳐다보라는 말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그 길을 왜 가셨고 지금 우리 주님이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간구하고 도와주며 성령으로 지켜주시는가를 기억하면서 우리의 모든 사정들을 아릴 수 있는 그분, 그분을 정말로 사모하고 아름답다 고백하면서 우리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따라서 우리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힘이 없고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주시고 늘 지켜주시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다시 한 번 더, 괴로울 때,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